정관은 대체적으로 안전한 세상, 알맞은 세상, 그리고 적합한 세상, 대개 국민들의 권익을 보장해주는 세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의무를 지워주는 게 아니라 권리를 찾아주고 보장해주는 세상이 정관이다. 즉 권리 보장 환경이라고 한다. 그러면 정관이라는 것은 <clears throat> 내 동력으로 사는 게 아니라 계속 환경이라는 말이 계속 나와요. 정관은 편관이라는 것은 의무를 이행하는 환경이고, 편재는 영역을 확장하는 환경이죠. 정인은 뭐예요? 경제를 보장해주는 환경이라고 해요. 그래서 모두 재성이나 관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살아가는 환경이라는 뜻이세요. 그러면 이 환경 속에서 살려면 육신으로서 적응력을 발휘해야 하는 거죠. 그러면 육신에 따라서 이거는 내 동력이냐 타인의 동력이냐, 어쨌든 간에 동력을 활용하는 것으로서 적응력을 발휘해 나가는 건데, 정관이라고 하는 권리를 보장해주는 이 환경을 만나려면은 먼저 정재로서 생활을 받으면은, 권리 보장을 받는 안전한 환경을 만나게 되는 거예요. 반대로 <clears throat> 정관이 생활을 받지 못하면, 정재의 생활을 받지 못하면 권리를 보장해 주어야 되는 환경이 되는 거예요. 다시 재생관을 만나면 권리를 보장받는 환경이 되는 것이고, 굉장히 중요한 구분법이죠. 생활을 받지 못하면 내가 권리를 보장해 줘야 되는 환경이 된다. 그러면 결혼을 할 때 재생관이 안 된 사람을 만나서 결혼을 한다 그러면 그 사람의 권리를 내가 보장해 줘야 되지만은, 재생관을 받는 사람한테 내가 결혼을 하면은 내 권리를 보장받으러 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재생관을 받으면은 내가 당신의 권리를 보장해 줄게, 당신은 가서 편안하게 쉬어, 이렇게 하지만은 재생관을 받지 못하면은 나 왜 이렇게 힘들지? 왜 이렇게 힘들지? 이래요. 그렇기 때문에 재생관을 받나 못 받나에 따라 가지고 환경 자체가 다르다는 걸 아셔야 돼요.
그리고 명리학은 남녀가 구분이 된다. 생화를 받으면 안전한 환경이 되고, 정관은 권리를 보장해주는 환경인데, 정재의 생화를 받으면 권리를 보장받는 환경, 정재의 생화를 받지 못하면 권리를 보장해 줘야 되는 환경이 되는 것이다. 굉장히 중요한 것이니까 반드시 구분을 하시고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정인을 설화해서, 정관이면 정인을 또 설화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개인 능력을 인정받는 거예요. 정인으로 설화가 되지 않는 정인은, 정관은 정인을 생해주지 않는, 그러니까 정인의 설화가 되지 않는 정관은 개인 능력을 인정받지 못해요. 그래서 정인이 있으면 개인 능력을 인정받는데, 재생관을 받지 못하면 내가 권리를 인정받는 세상을 만나지 못하는 것이고, 관이 인성을 못 만나면, 정인을 만나지 못하면 나의 역할을 만나지 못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권리를 보장해주는 세상에서 나는 나의 역할을 다 해야 된다는 뜻이죠. 그래서 재생관, 관인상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의 역할이라는 것은 관과 인에서 나오고, 재와 관의 관계는 세상을 만나는 거예요. 권리를 보장해주는 세상을 만나려면 재생관을 받아야 되고, 그렇죠? 그러니까 권리를 보장해주는 세상을 못 만나려면 재생관을 안 받으면 돼요. 그래서 귀하께서 만나는 세상은 권리를 보장받는 세상이 있고 권리를 보장해 주어야 되는 세상이 있는데, 권리를 보장해 주어야 되는 세상에서 당신은 불평불만을 하고 계시니 당신은 불평불만을 할 권리가 없습니다. 재생관이 안 되니까. 그 요구 권리는 없어졌으니까, 당신이 요구할 권리는 없어졌으니, 삭제되었으니 반드시 의무를 지켜야 할 권리만 남은 겁니다. 재생관이 안 되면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편관처럼 자기 의무를 다 해야 된다는 거죠.
정관이 이제 약이 되려면 상관을 만나야죠. 상관을 만나서 상극을 받으면 약이 되니까 이거는 마치 비천한 자에게, 어리석은 자에게 권력이나 권한을 양도하는 것과 같아요. 그런데 설화가 되면은 정관이 정인을 설화를 하게 되면 그렇게 안 되죠. 정인을 설화했다는 뜻이니까 정인이 설화가 되면은 비천한 상관을 교화를 시키고 다스리잖아요. 정인이. 인성으로 설화가 안 되면 비천한 자에게 권한을 빼앗기는 사람이 되는 거라, 이렇게 이제 기억을 하시면 되고, 우리가 이렇게 학교에서도 보면, 초등학교에서도 보면 교장 선생님이 망신을 당할 때가 있어요. 감히 넘볼 수 없는 상대에게 당하게 되잖아요. 그거는 뭐냐 그러면 관이 정인으로다가 설화가 안 돼서 그런 일을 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장 선생님이든 누구든 항상 존경을 받으려면은 상관을 통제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정인으로 항상 상관을 견제를 해야 돼요. 그래서 정관은 항상 정인에게 설화가 되어야만이 겸손하다는 의미가 돼요. 설화가 된다는 얘기는 그거 바로 겸손해야 된다는 의미가 들어있어요. 나 그런 거 잘 몰라요 이러면 안 되고 겸손해야 된다. 정인이라고 하는 것은 관을 설화함으로써 거기에서 겸손이 나오는 거예요. 관은 인성으로 설화가 됨으로써 권한에 대한 겸손이 나오고, 인성은 정관을 설화함으로써 실력에 대한 겸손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겸손이라는 것은 어지름이 되고, 어지름이 되면 거기에서 정이 나오고, 정이 나오게 되면 사람들이 하하호호하고 즐거워하게 되죠. 되더라, 이렇게 보면 돼요. 정을 내고 어지름을 내지 못하면 관과 정인이 같이 있지 못하기 때문에, 정인이 관을 설하지 못하면은 자기 실력을 믿고 너무 과신해서 상대를 모멸하게 돼요. 그리고 정관이 정인에게 설화되지 않으면은 자기 권한만 믿고 또 그 권한을 남용하게 되니까 당연히 아랫사람들한테 멸시를 당하고 거기에 또 한계를 느낀 이 사람들의 공격을 당하게 되죠. 그래서 관과 인은 항상 정성이라는 용어가 들어가 있고, 재생관은 항상 안정된 세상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둘 다를 갖추고 있으면 이 상관은 모성애와 같다는 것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관인을 갖추고 있으면 상관을 대할 때 모성애와 같다라는 걸 말하는 거고, 관인을 갖추지 못하고 상관을 대하는 관은 아이들을 채찍으로 다스렸으니까, 사람들을 권한으로 다스렸으니까 자기의 권한을 너무 남용한 것이고 너무 오용한 것과 같은 것이라는 뜻이죠. 그러면 이 정관이 강을 하려면 겁재를 상극해야죠. 겁재를 제하는 것이에요. 겁재를 제하면은 정재가 살아나죠. 재성이 살아나니까 소외받는 자들을 제도권 안으로 끌어들이는 것과 같은 의미가 들어있어요. 흔히 요즘 기업체에서 보면은 사회에 하는 목적으로 사회적 기업을 운영하는 곳이 늘어나고 있는데, 얼마 전에 강원도에서 부대에서 어떤 일이 있었나 그러면 유탄에 맞아서 전사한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의 부모가 이제 이 사람들에게 한 말이 있어요. 당신들이 이 사건에 대해서 조사를 하는 건 좋은데 내한테 누가 내 자식을 총으로 쐈는지 무슨 총으로 우리 아이가 죽었다라는 말은 하지 말아달라. 그러면 내가 내 자식을 죽인 그 사람을 미워하게 될 것이며 내가 그 조직을 미워하게 될 것이니까 나에게 그런 말은 하지 마라. 이미 내 자식은 죽었다. 이런 말을 하니까 그 말에 감동을 받고 모두가 더 큰 책임감을 느끼게 되니까 사회적 지도자들이 잘못한 것을 느끼게 하는 건 바로 겸손이라는 거죠. 진상을 밝혀내라. 철저히 조사해서 응당한 대가를 받게 하라. 이거 이렇게 하는 것보다 더 큰 효과가 나는 것은 또 다른 모습의 겸손이라는 거예요.
재생관이라는 안정을 이제 보장시켜주는 제도권 안으로 겁재를 끌어안는 정관의 모습이죠. 만약에 겁재를 정관이 제하지 않으면 소외받는 자를 멸시하게 되는 거예요. 세상에서 가장 무섭고 섬뜩한 자가 뭐냐 그러면 겸손한 자라고 말할 수 있죠. 그건 누구도 구분하지 않고 사랑하는 사람이 제일 무서워요. 잘못된 사람을 끌어들여서 사랑해주는 사람이 가장 무서워요. 버려진 군중들 속에서 불쌍한 사람들을 찾고 가능성 있는 사람을 찾아서 구해주는 거고, 게으른 사람도 무조건 구해주는 게 보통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우리가 남을 위해서 애쓰는 사람들의 진면목을 볼 수가 있어요. 그 안에 어떤 목적을 가지고 하느냐, 무한정한 겸손 속에서 하느냐, 타인이 자랑스럽게 성장하는 것을 나는 굉장히 기쁜 모습으로 흡족해하고 바라보고 있느냐, 내가 잘 되고 내가 크는 것을 흡족하게 생각하지 않는 그런 진면목을 가진 자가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사람이란 뜻이죠. 그런데 이런 사람들을 본받으려고 하지는 마세요. 정관은 이렇게 생활을 받아서, 정재의 생활을 받아서 안전보장을 해주는 세상을 만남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그게 원칙이죠. 그래서 생활을 받지 못하면 안전보장을 해줘야 되는 세상을 만난다는 뜻이고, 관이 인성을 정인으로 설화를 해야만이 개인 능력에 적합함을 인정받게 된다. 만일 관인으로 설화를 하지 않으면 상관으로다가 경관을 당해서 정관을 약하게 만들어 버리니까 아주 약하고 비천한 사람들과 동등한 사람이 된다. 그러니까 관인을 해서 관이 인으로 설화를 해야 겁재를 제함으로써 천사가 된다. 버려진 것들을 쓰는 사람이 된다. 그러니까 하나도 버리지 않는 사람이 된다. 만약에 이런 게 하나도 없다면, 겁재가 정관만 제하는 모습만 있다면 이 사람은 도시광산업을 하는 사람이에요.
혹시 산속에 사나요? 고아원을 차리셨어요? 이렇게 물어봐도 돼요. 도시광산업이 뭐죠? 고물상 하는 사람. 사람들이 불완전한 세상에서 사는 것을 보지 못해서 자기 문화권에 넣어놓고 보호하는 거예요. 그것이 쓰레기일지언정, 쓰레기 같은 사람일지언정 그렇게 한다는 뜻이죠. 정관이 겁재가 하나만 있어도 그런 통변을 해도 돼요. 근데 진정한 나이팅게일이나 선자 같은 사람, 밥 퍼주는 신부, 이런 사람들이 이제 정관이 겁재를 제하는 속에 들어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런데 그렇게 밥을 사주는 것에는 목적을 두고 사주는 게 아니라 그냥 순수하게 사주는 거죠. 정관의 매력이라는 것은 겁재를 제하는 순간부터 시작된다고 해야 되지만, 이거는 어디까지나 인간적인 매력일 뿐이지, 정관의 진짜 매력은 당연히 재생관으로부터 시작이 되는 것이다 생각을 하시기 바랍니다.